뭘로 만드는 거지?
예술 인생 이팔. 고마워. 야, 우리 좀 진짜 이거 나중에 보면 귀엽다니까.
브이.
너무 감동해. 누가 이거 한 거야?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내가 차 사자고 했어.
내가 냈어.
너가
야, 이거 내가 추천했잖아.
내가 차랑 같이 사자고 말했어.
야, 내가 이거 어때? 라고 물어봤잖아.
내가 어때?
야, 내가 어때?
아니에요, 잘
야, 그냥 부셔 찢어.
안 돼.
아니야.
뭐야?
다 빼서 조립해야 돼.
이것만 있어. 그걸로 이렇게 마시는 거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럼 끝까지 열어줘.
내가 잘 만든 거 맞지?
맞아.
그럼 마실 때는 내 생각에 얘를 여기다가 넣고
그런 거 같아.
맞아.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차 많이 타 먹을게. To 무개념 할망구 입술 쪽.
사랑해 from 고지식 할망구.
헐, 뭐야 이거 이렇게 두 장이야?
예슬아, 졸업전시 축하해. 그동안 고생 많았을 텐데 이렇게 전시 멋지게 다 해내다니 아주 멋지구만. 이거 아직 보기 전이잖아.
나 인스타로 예습하고 왔다니까.
아, 그래? <laughs> 그래서 널 만난 건 엄청난 행운이라고 생각해.
졸업 축하하고 이제 꽃길만 걷길 바래. 예술 파이팅. 민영. To 예술 언니. 야, 제일 길다. 졸업 전시 창창 축하해. 방탈출 알바하면서 언니 만나서 너무 좋았고 친해지고 나서도 너무 재밌었어. 하트. 처음 좋았을 때 말도 많이 걸어주고 잘 챙겨줘서 고마워. 이제
떠나서 아쉽지만 나중에 나 한국 들어오면 꼭 만나.
졸업 다시 한번 축하해. 엘리. 고마워.
영상 편지 남겨줘.
그러니까.
얘들아, 이렇게 먼 길까지 와줘서 너무 고맙고 너네도 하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다. 고마워.
아, 훈훈하다.
약간 인간극장 같은데.
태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잠깐만.
시작. 송별 아니야?
내가 두 번째야? 그니까.
너 송별회잖아.
잘 가는 엘리에.
야, 나이순이야.
미국 가는 엘리에.
미국 가는 엘리에.
귀국 축하합니다.
출국 아니야?
출국 축하합니다.
야, 소원 빌어야지.
야, 엘리가 뭐?
야, 미치.
엘리가 꺼야지.
개나대, 개나대.
야, 엘리가 꺼야지.
이건 어때? 나 이거 좋아.
너 여기 무슨
이거? 진심이니?
아, 오케이, 오케이.
약간 내 다리를 좀
엉덩이 컬러로 하고 싶어.
그치, 케이크 있어가지고.
You've got forever in your eyes, and I've got so much on my mind. I didn't wanna waste, I didn't wanna waste your time. And you've got a heart made of gold. Someday somebody's gonna hold those hands. Those hands aren't mine. And I'm only trying to save
불어. 이거 근데 무슨 맛이야? 파란색. 초코. 아, 크림은 치즈.
I hope you said all the letters that I wrote took me away with the stories that we told, somewhere in a box in the back of your closet.
너무너무 행복해서 오늘로 모든 것을 다 저기 해도.
Please don't throw me away. You've got a right to be upset. You gave me everything you had, and I tried so hard to love you like that.
결혼 몇 년 차라 했지? 26년 차. 26년 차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 한 말씀.
그날이 그날이에요. 변함없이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지만
30살에 결혼해라.
아, 소원 한마디 그거야? 자, 그럼 소원 빌고 이제 불어야 돼.
아빠가 저기를 시집 보낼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 내년에는.
하나, 둘, 셋. 아.
뭐, 이거 뭘로 만드는 거니?
이거.
Now we spin all the records that we played. Don't let this pass. Let the music Please don't throw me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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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ve got forever in your eyes, and I've got so much on my mind. Didn't wanna wait.